이정환의 제네시스 챔피언십 3타차 역전 우승 감동 스토리. 이곳은 해오름 징검다리의 공식 채널이며 취미로 건강한 중년 골퍼를 위한 golf class 채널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천안 우정힐스의 아침은 유난히 맑았다. 바람 한 점 없던 그날, 하늘빛은 잔잔했지만 그 안에 담긴 긴장감은 숨을 막을 정도였다. 3라운드까지 4언더, 공동 12위. 누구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다. 엘비라와 린드버그, 임성재, 김시우, 아담 스콧, 히데끼 마쓰야마 등 화려한 이름들 사이에서 그의 이름은 작고 조용했다. 그러나 이정환은 알고 있었다. 오늘만큼은 내게 기회가 올지도 모른다. 그는 누구보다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 2018년 이후 7년 동안 준우승만 6번을 했다. 그 사이 동기들은 투어 우승 트로피를 쌓았고 그는 조용히 아이언을 다듬었다. 그의 별명은 아이언맨. 강철 같은 멘탈, 날카로운 샷. 하지만 마음속은 누구보다 부드럽고 간절했다. 이름조차 잊혀갈 즈음 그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말했다. 기다림의 끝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26일 아침 천안 우정힐스 연습장. 그는 드라이버보다 아이언을 더 오래 들고 있었다. 모든 동작은 느리고 조용했다. 옆자리에서 임성재가 드라이버로 300야드를 보낼 때 이정환은 8번 아이언을 꺼내 150야드 샷을 반복했다. 그는 알고 있었다. 이 코스의 승부는 거리보다 정확함이다. 좁은 페어웨이, 높은 러프, 그리고 깊게 꺼진 그린 undulation. 아이언이 흔들리면 끝이었다. 그의 캐디는 물었다. 오늘 느낌 어때요? 그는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7년을 기다렸어요. 이제 느낌이 올 때가 됐죠. 전반 9홀을 마쳤을 때 그는 이미 4언더였다. 긴장도 계산도 없었다. 그저 한 홀 한 홀을 걸었다. 그리고 후반 15번 홀 파4 승부의 문이 열렸다. 155야드, 내리막 바람 한 클럽 덜 잡는 거리. 핀은 오른쪽 끝, 작은 언덕 뒤. 대부분 선수들이 좌측 안전지대로 쳤지만 그는 핀을 향해 정면으로 공을 띄웠다. 공이 허공에서 멈춘 듯 하다가 그린 앞 경사를 타고 살며시 굴러 홀컵 옆 50cm에 멈췄다. 갤러리의 탄성이 터졌다. 그 홀에서 버디. 그리고 그 순간 리더보드의 숫자가 바뀌었다. 이정환 10언더파, 엘비라와 단 1타 차. 16번 홀은 짧지만 까다로운 파3. 전날부터 선수들을 괴롭힌 홀이다. 엘비라 티샷은 좌측 러프 언덕으로 향했다. 그러나 이정환은 그보다 몇 홀 먼저 16번 홀을 무난히 지나갔다.
6번 아이언으로 바람을 읽었다. 공은 하늘을 가르며 핀 옆으로 정확히 떨어졌다. 버디는 아니었지만 완벽한 파 세이브. 엘비라의 어프로치 샷은 길었다. 그는 파퍼트를 넣었지만 표정은 이미 흔들려 있었다. 바로 그때 먼저 마친 이정환의 눈빛은 달라졌다. 2타 차로 앞선 채 선두로 라운딩을 마쳤지만 준비는 하자. 그는 다시 몸을 풀었다. 연장전에 와도 좋다. 오늘은 그 누가 와도 이길 수 있는 자신감으로. 이정환이 몸을 푸는 사이 17번 홀 파4. 엘비라가 티샷을 오른쪽으로 날려서 벙커로 보냈다. 그 순간 모든 게 흔들렸다. 세컨샷은 그린을 많이 남겨놨고 이후 짧은 파퍼트마저 빗나갔다. 보기. 이정환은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7년 동안의 기다림이 마지막 엘비라 선수의 18번 파5에서 이글 아니면 내가 우승이다. 마지막 18번 홀 파5. 철의 남자 엘비라는 투온을 노렸지만 세컨드샷이 왼쪽 해저드로 떨어졌다. 갤러리의 탄식. 그리고 그 순간 이정환은 고개를 숙였다가 하늘을 향해 짧은 기도를 올렸다. 하나님, 오늘은 제게 승리의 손을 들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그는 연장전을 준비하던 드라이버를 곧게 뻗어 올리며 캐디와 허깅을 하면서 우승의 기쁨을 즐겼다. 그리고 이미 마쳤던 18번 홀에 지나간 라운딩을 그려보았다. 세컨샷 3번 우드로 240야드 앞 그린 앞까지 보냈다. 그리고 52도 웨지. 짧은 어프로치가 홀컵 옆에 붙었다. 버디. 갤러리의 환호. 캐디와의 포옹. 11언더파. 단독 선두. 엘비라와는 2타 차. 그는 양손을 들어 하늘을 향해 외쳤다. 드디어 드디어 해냈다. 7년 만에 우승. 상금 10억 원, 그리고 제네시스 GV80. 하지만 그에게 진짜 상은 돈이 아니었다. 그는 기자에게 말했다. 버디보다 기뻤던 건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은 제 자신이에요. 중년 골퍼로서 TV 앞에서 이 장면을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이정환의 7년은 나에게는 은퇴 후의 3년과 닮아 있었다. 누군가는 여유를 즐긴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 중년의 마음속엔 늘 이정환의 전반 9월 같은 답답함이 있다. 잘 치고 싶은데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데 자신감이 없다. 그러나 이정환의 마지막 15홀은 그런 우리에게 말하고 있었다. 조급해 하지 말고 기다려라. 샷이 아니라 마음을 다듬어라. 그는 그린이 어려울수록 웃었다. 핀 위치가 까다로울수록 집중했다. 그건 기술이 아니라 내면의 근육이었다. 드라이버는 인생의 젊은 날과 같다. 시원하고 화려하지만 방향을 잃기 쉽다. 하지만 아이언은 다르다. 짧고 묵직하며 순간의 정직함이 드러난다.
이정환은 그 아이언으로 자신의 7년을 증명했다. 한 중년 골퍼로서 나는 그가 그린 위에 세운 버디마크를 보며 이렇게 중얼거렸다. 인생도 이렇게 치자. 조급하지 말고 정확히. 매 홀마다 다시 준비하자. 그날 이정환은 말했다. 오늘 18홀 중 15홀부터는 정말 제 안에 있는 두려움과 싸웠어요. 누가 이기느냐 보다 내 안의 흔들림을 잡는 게 더 중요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오래전 내 삶의 한 장면이 겹쳐졌다. 교감 시절 학생들과 마주 앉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라며 스스로에게 위로하던 그날의 나. 그렇게 교육에 전념했고 교장으로 교직 생활의 마지막을 마무리한 지난 날이. 이정환의 우승은 결국 그런 위로의 메시지였다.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 우리가 골프를 사랑하는 이유는 결국 그것이 삶의 축소판이기 때문이다. 잘 맞는 날보다 흔들리는 날이 더 많고 홀인원보다 보기 후의 미소가 더 어렵다. 하지만 그런 날들 속에서도 다시 티잉 그라운드에 서는 이유. 그건 오늘의 이정환처럼 다시 기회가 온다는 믿음 때문이다. 이정환의 이번 우승은 단순한 제네시스 챔피언십의 한 페이지가 아니다. 그건 중년의 골퍼들에게 보내는 희망의 메시지다. 내가 나를 믿는 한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그는 최종 1 7언더파라는 숫자보다 더 큰 이야기를 남겼다. 그것은 꾸준함의 가치, 그리고 기다림의 미학이었다. 천안 우정힐스의 가을 바람이 불었다. 노을빛이 그린 위를 스쳤다. 그곳에 서 있는 이정환의 모습은 더 이상 젊은 선수의 긴장된 표정이 아니었다. 그의 미소는 7년의 시간이 만들어낸 한 남자의 성숙한 얼굴이었다. 그날 나는 TV 화면 앞에서 조용히 손을 모았다. 이정환 선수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다시 용기를 냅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마다 정성껏 답글을 드릴게요. And 상담은 insh310@naver.com으로 주시고요. 감사합니다.